안녕하세요. 익절TV입니다. 비트코인이 오전만 해도 좋은 흐름세를 이어갔었는데 오후에 들어서면서 지금 하락세를 이어나서 지금 4천만 원을 지금 뚫고 하락세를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어떤 뉴스가 있었고 또 어떤 라인에서 좀 지지가 나올지 한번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뉴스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미국 변호사 폴카닷 SEC 증권법 위반 피소 가능성 상대적으로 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SEC가 이제 리플에 이어서 이제 폴카닷, 유니스왑, 도지코인, 그다음에 에이다까지 이런 부분까지 계속해서 지금 현재 소송을 걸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어떤 이유에서 이러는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지만 어쨌든 뭐 지금 이제 관례가 돼버렸어요. 그래서 이더리움도 이제 그런 부분 이겨내서 이제 엄청나게 상승이 크게 나와줬었고, 지금 리플, 그다음 앞으로 이제 이런 코인들이 계속해서 지금 남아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이제 걸려있는 코인들은 조금 조심을 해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이제 조심스럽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외신이 이제 리플 이제 전 CTO가 이제 현금화 했는데 얼른 빨리 팔고 나가시기를 좀 바라고 있고요. 나스닥 상장사 더 나인이라는 이제 그룹에서 러시아 채굴업체 비트리버와 파트너십을 체결했습니다. 그래서 채굴기를 약 2년간 더 나인에게 이제 사용권 양도한다는 이런 설명을 담고 있고요. 체코 투자자가 올 상반기 암호화폐 1,850억 원 투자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지금 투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월 대비 지금 비트코인 거래량, 암호화폐 거래량이 지금 한 40% 이상 감소가 있어요. 그래서 지금 시장이 얼어붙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비트코인 시장 앞으로 이제 암호화폐 시장이 이제 상승이 나와주려면은 이제 남은 건 ETF밖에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ETF가 어쨌든 통과가 돼야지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레이스케일이 SEC에 이제 이런 펀드들 이제 폼을 제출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 있으니까 좀 참고해 보시고요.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펀드이기 때문에 그런 거 좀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냥 이거는 좀 제 생각인 건데, 이제 5차 재난지원금을 전 국민에게 이제 오늘 이제 여야당에서 이제 합의를 했는데, 어쨌든, 어떤 식으로 또 지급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만약에 현금으로 지급이 된다면, 코인 쪽으로 조금 수급이 몰릴 수도 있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델타 변이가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를 지금 또 공포의 도가니로 좀 넣고 있는데, 만약에 또 미국에서 또 어떤 추경이 또 준비가 돼서 만약에 또 지급이 된다고 한다면 또 이제 코인 시장, 주식 시장으로 다시 한번 돈이 몰릴 수 있는 그런 계기가 한번 될 것 같다, 이렇게 좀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차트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보도록 하면은 일단 오늘 지금 비트코인이 계속해서 현재 지금 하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여기 검은색 선까지 왔는데, 일단 요 라인을 일단 한번 뚫고 내려왔지만 저는 요 라인 한번 33,400불 정도 라인에서 좀 지켜낼 것 같고요. 어쨌든 지금 형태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저점이, 여기 저점이 이런 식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만약 지지가 나온다면 또 상승이 나오면 여기 고점을 뚫어주고 그 다음 턴 여기 정도까지 오고 그 다음엔 이 정도까지 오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차트가 이런 식으로 가지 않을까, 이렇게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그런 식으로 좀 참고를 해보셨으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업비트 쪽도 지금 하락세가 나오고 있는데, 일단 이오스 같은 경우는 이슈가 나와서 시장만 좋았다면 이오스가 강한 상승이 나와줄 수 있었지만 시장이 별로 안 좋기 때문에 지금 매물이라든지 이런 거를 뚫기에는 지금 수급이 너무 부족하다, 그렇게 좀 볼 수 있고요. 그리고 뭐 알파쿼크, 톤 이런 종목들이 현재 지금 계속 순환매로 현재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이 끝나면은 내일 또 어떤 종목들이 올라갈지 일단 좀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좀 저는 그런 거예요. 지금 만약에 코인 뭐 단타라든지 이런 거 치실 분들이 있다면은 이런 종목들 한번 좀 도전을 좀 해봐라. 그래서 뭐 캐리 프로토콜도 그렇고 어쨌든 이런 종목들 한번 아크도 그렇고요. 한번 좀 도전을 좀 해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당히 이제 단타로 이제 먹고 현금화해 놓다가 또 비트코인 빠질 때 이제 메이저 코인들 빠질 거 아니에요. 그럼 그럴 때 다시 조금 조금씩 추매를 해 나가는 그런 형식으로 계속 해 나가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조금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지금 뭐 호재도 나오지 않고 있고 계속해서 비트코인 지루한 흐름을 이어가고 있는데 다 힘드실 거고 어쨌든 다 어렵게 지금 현재 시장을 이어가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 시장 계속해서 뭐 버티실 분들은 같이 버티시고 만약에 힘드신 분들은 잠시 좀 비트코인 시장을 보지 않고 있다가 나중에 연말쯤 보시면 어떨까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어쨌든 7월, 8월 이 가운데 좀 ETF가 뭐 통과되는 건 쉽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좀 통과되는 되는 그런 시장에서 좀 나오면은 다시 한번 반등의 그런 시장이 나올 수 있으니까 오늘 이렇게 좀 정리를 해보고 싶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 좀 드리고요. 좀 다음 영상부터는 조금 뭐 단타를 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이 있으면은 몇 가지 종목도 좀 소개를 해드리면서 그렇게 좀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익절TV였습니다.